제목 마음홈트, 저자 마리안 로하스 에스타페, 이십팔 페이지. 회복력이란 어떤 자극으로 생긴 혼란 상태가 멈췄을 때 물질, 방법 또는 체계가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능력이다. 쉬릴리크는 그 의미를 인간이 삶의 상처를 남기지 않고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능력, 즉 행복할 수 있는 능력으로 확장했다. 회복력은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준다. 예전에는 어린 시절에 받은 트라우마가 지워질 수 없고 삶의 중요한 흔적을 남기며 지속된다고 생각했다. 그렇다면 그렇게 깊고 고통스러운 상처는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 열쇠는 연대와 사랑, 타인과의 만남에 있다. 간단히 말해서 애정 속에 있다. 쉬릴리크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이와 관련한 수많은 사례를 보여주었다. 그는 툴롱대학교에서 교수로 지내면서 알츠하이머 환자들과 함께 연구를 진행했다. 그들 중 많은 환자가 단어를 잊어버려도 애정과 음악, 몸짓 또는 사랑의 표현은 기억하고 있었다. 그는 정신의 유연성을 강조한다. 전에는 힘든 일을 겪고 나면 고통과 아픔의 흔적이 남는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런 트라우마와 상처를 극복한 사람은 회복력을 가진 사람으로 변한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